누나가 해준 요리 맛있다. 전에 엄마가 해준 요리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엄마? 응, 엄마. 아, 맞다, 엄마. 어머니한테 연락하는 거 까먹고 있었다. 어떡해, 엄마 완전 걱정하고 있을 텐데. 어제 연락하는 거 잊었다니. 한연주 정신 차리자. 진짜야. 누나, 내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. 나는 얼른 옷을 입고 갈 준비를 했다. 하루도 갈 준비를 마치고 집사를 불러 차를 준비해달라고 부탁했다. 누나, 얼른 나 따라와. 아, 응. 나는 하루에 기스말을 했다. 나 혼자 갈 수 있는데 데려다줘서 고마워. 그러고 재워준 것도 또 반밖에 못해줘서 미안. 하루도 나의 기스말을 하였다. 아니야, 누나. 누나한테 그렇게 느껴졌지도 몰라도 나에게는 정말 좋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어. 연락을 못해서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어이없고 우울하고. 그래? 그럼 그런 다음에는 누나 집 초대해줘. 우리 집? 응, 누나 집. 하루는 능글맞게 웃었다. 아, 우리 집엔 너희 집보다 작은데? 알아, 작으면 어때? 같이 잘 수 있는 거로 그러면 된 거 아니야? 맞긴 한데 다 맞는 말이라 반박할 수가 없다. 알았어. 그럼 시간 날 때 내가 초대할게. 진짜지? 벌써부터 떨려. 나도. 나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숙였다. 하루도 그런 나를 보며 쿡쿡 웃는다. 근데 그런 모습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귀여워, 누나. 거짓말 같지만 거짓말 아닌 것 같았다. 왜냐면 하루도 볼이 뜨거웠으니까. 집사분이 창문을 열어주었다. 아, 안 열어줘도 되는데 감사합니다. 누나 잘 가. 그래, 내일 보자. 나는 마지막으로 하루의 머리를 쓰다듬고 집안을 향했다. 내가 오자마자 차가 가는 소리가 들렸다. 폰이 무서웠다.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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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 열었다. 다녀왔습니다. 집안이 조용하다? 최선 노즈 엄마 이름이었다. 엄마 아빠랑 캠핑 다녀온 보다. 너도 데려가려고 했는데 요즘 우리 딸이 공부 때문에 많이 바쁜 것 같아 못 데리고 갔더라. 반찬 냉장고에 넣어줬어. 우리 딸 맛있게 먹고. 엄마가 사랑하는 거 알지? 아, 엄마랑 아빠는 내일 저녁에 도착한다. 엄마 아빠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. 아, 캠핑. 근데 내가 그 정도로 바빠 보였나? 하루는 공부 때문에 바쁜 거는 맞지만 모르겠다. 그냥 씻고 자야지.
나는 지금 아침부터 소라에게 말을 듣고 있다. 그래서 내가 그 얼굴을 한 대 후려치웠어. 소라는 백한영이 싸움을 말하고 있다. 난 대신 그에게 때려준 것을 경찰에 데려간 준 콩박이 먹은 것도 소라에게 너무 고마인데 그렇지만 자시간 동안 내내 말하는 거는 아니지 않은가? 다른 얘기하면 모를까 자꾸 그 이야기를 도로마온다. 이제 정말 못 참겠어서 다른 얘기를 생각해보는 중이다. 근데 아무리 말이나 해야 하는데 막상 하려니까 한 얘기가 없다.